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청자분들과 함께 머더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지금
빠라바라바.
자, 총 12명으로 완전 풀막이고,
12명.
이제 확실히 아침에 찍어가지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죠.
뭐야, 왜 innocent야?
점심이야.
와, 진짜 12명이서, 아! 누구야?
<laughs> 진짜 그렇다고.
오지마!
빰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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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진짜 조용히 좀 해.
빰빰
오지 말라고요!
빰.
오면 나래. 누가 죽었어. 왜 디케스, 디케스 뭐더. 디케스 뭐더.
디케스다.
야, 디케스 뭐다. 야, 도망가!
디케스 murder.
도망가! 도망가! 야!
던지는 키 뭐예요?
갈트 일로와! 복수를 해주지!
디케스 murder야.
일로와!
디케스 뭐더라고!
뭐야, 갈트 어디 갔어? 갈트 어디 갔어?
아니, 야, 야!
은근, 은근,
오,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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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에이, 죽는 거 아니냐?
아하하.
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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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고.
오, 씨. 아니, 에임 좀 길어.
던지는 키 뭐예요?
칼 던지는 기어?
그, 왼쪽.
네.
그냥 그 오른쪽 키, 마우스 오른쪽 키요.
아니, 오른쪽.
아.
그냥 눌러요. 그러면 돼요. 조준하고 눌러. 그럼 돼. 아니, 하라고! 아, 뭐가 아파.
빰빰.
그냥 죽어.
딴딴 따따라따따따따따.
뚜뚜뚜뚜 drop the beat. 빰빰.
망, 망겜.
뭐 하세요, 님? 아, 죽은 사람인가?
아니, 못 쓰면 그냥 죽어.
아, 죽었네.
속안 좋아.
아니, 경찰 누구야?
검시형 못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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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아,
왜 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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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죽어? 들어가시고, 들어가시고.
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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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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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도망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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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도망가.
케이스
야!
들어가시고. 오, 야, 렉 걸렸어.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뭐야?
뭐야!
아니, 나이스! 근데 모르지만 나이스.
아니, 이거.
아, 레게노, 레게노, 레게노.
오케이. 케이
아니, 아니, 어떻게 뒤치를
아, 케이트 잘했고요.
아, 사장님 나 있다.
하냐고요.
에따.
아, 사장님 나이스!
아, 사장님 나 있다.
아, 리얼 레게노.
아, 뒤치 너무하네.
아, 사장님 나 있다죠.
야, 케이트가 잘하는 거 네가 못하는 걸로 하지.
케이트가 에임이 좋구만.
바로 다음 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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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님들 여기.
다음 판 없어요.
여기.
아, 이거 머더가 어려워, 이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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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필요 없다고 조용히 하라고.
사람이 많아져가지고 머더가 훨씬 힘들어졌어요, 이제.
여기, 여기. 오케이. 역시, 갓 케이트.
캐스디.
아, 자, 머더 이거 무조건 좋다고 보면 되는데.
빠라바라바라바라 빠라바라바라바라바.
캐스니,
오케이.
아, 왜 또 innocent야?
아, 티켓 이라고 또 오는데.
뭐야 저거 티켓은
아, 그래, 깨놓네, 진짜.
오지 말라고 제발 부탁이에요 님들. 따라 뭐야 여기 나갔네 없어? 나갔는데 없네? 아니!
오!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너도 누군데?
야, 닥터야, 닥터야.
아, 진짜 적당히 해야지.
닥터야, 누가 있어? 아, 거기 아니라고.
아니 왜 상황극을 하고 있어 누구는.
아니, 왜 거기서 단속하냐고. 아, 누가야, 저기.
아시 아나님 같은데. 뭐야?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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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laughs> 야, 경찰 왜 팀킬을 해?
아니, 왜 닥터는, 야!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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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건 누구야? 그건 누구야? 이 개새끼. 빨리 맞추라고!
<laughs> 아니.
와, 이 새끼 왜 안 맞추냐고.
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아니, 캐릭터 뭐야?
살려줘!
아, 개웃기다.
캐릭터 뒤졌냐?
어! 누가? 누구야? 오!
야, 잠깐만. 오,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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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2, 과연, 오!
나이스!
오!
캐릭터, 어이, 어이, 오늘 딱 믿고 있었다고!
레전드, 레전드.
와, K2, 갓 K2.
어이, 어이. 어이, 어이, 믿고 있었다고!
진짜 권총을 K2처럼 이용해버리네.
아, 사장님 나 있다. 아, 사장님 나 있다.
야, 심지어.
오, 좋아, 좋아.
디케스님은 따라와야지.
좋아, 랄랄라.
아, 제발 좀 그만 따라오세요.
야, 리얼 레전드다.
부탁이에요.
네, 안 따라올게요.
감사합니다.
티켓 따라가야지.
이번엔 또 누구야?
티켓 따라다니자. 야, 티켓 죽이자. 야, 머저인 사람 티켓을 먼저 죽이는 거야.
티켓스만 따라가야지.
우리
세 마리
아, 개재밌어.
티켓을 먼저 죽이는 거야.
코끼리가 거미줄에 걸렸네.
아, 바로 다음 판 달려보도록 할게요.
신나게 응가를 쌌다네.
아, 개재밌네.
너무너무 재밌어. 좋아 좋아 랄랄라.
나 그거 아시아나 몰랐는데.
더러워.
아, 레전드네?
아, 더러워.
아, 방금 DB 근데 진짜 잘하긴 했는데 거의 다 죽였는데.
아, 더러워. 과연 이번엔. 아, 또 시민이야.
아, Innocent.
빡치네.
아,
엄마 왔어?
이번 진짜 존버 산다. 아, 시끄러워!
어? 모르겠어. 더러워.
뭐? 누구 쳤는데 뭐?
귀갱 죽이세요. 귀갱 죽이세요.
어어, 오지 말라고.
나 진짜 존못합니다.
엄마 또 어디 가야죠.
오지 말라고.
베스트라비스 어딨어?
아, 총 겁나 쏴대네.
못 마시고 다 왔어.
경찰이다 트롤 각이다 뭐야. 오, 뭐야, 벌써 끝나?
세 가지로 다 왔어? 두 가지로 다 왔어. 그런 거야?
아, 개까비야. 아, 가능했는데, 애들. 까비.
아, 다 끄였어?
아, 암골디노.
나이스. 야, 조트롤지 아니고 개 잘했는데?
암골디노, 이발.
아, 사장님 나 있다.
저거 설마 진짜 murder 아닌 줄 알고 죽였는데 murder였으면 레전드.
어, 열받아.
타코,
아, 사장님 나 있다.
머더, 에이, 에,
또 트롤질 하려고 또.
아,
빠라바라바.
아, 이거 댄스 안 되나? 아, 그냥 이모티콘에 댄스가 있는 건가?
빠라바라바. 아니, 또 innocent네.
어, 또 innocent. 뚜루루루룬 뚠 뚠. 뭐 또 murder. 나또 레알이야? 진짜? 진짜 레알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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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아우.
이따 먹어야지, 왜?
존못합니다.
뭐?
존버는 위대해요.
어, 먹어야지, 이따가, 왜? 아니야.
아, 뭐야!
누구야?
아, 좀 오랫동안 살아남자, 제발.
아니, 왜? 나도 좀 먹고 싶어. 알아? 아빠 먹어. 알았어, 안 먹어. 그럼 나도 좀 멋있어.
어, 봤다. 누구야, 저거?
엄마 어디 갈 거야?
누구야? 아, 얘야? 수완?
어?
오, 많이 죽이는데?
엄마 어디 갈 건데?
오, 뭐야?
이모 태워줘 그래?
야, 뭐야. 야, 뭐야. 아니, 뭐임? 야, 나 죽은 줄 몰랐는데, 뭐임? 와. 개어이없네.
야, 그래도 아직 많이 살아남아 있는데?
어우, 세상에만. 나는
오. 아, 고막 테러 누구야?
우유 많이 샀네.
아, 16으로 맞춰놓으니까 이제, 다른 사람들도 마이크 안 죽는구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 흑공 개오라니.
4명 나왔다, 4명.
어어어어, 수아나 미안해. 우리렐라 와, 너무 추악하다, 스왓이. 와, 너무, 너무 더럽고 추악한데?
갇혔어, 못 들어가.
비제고든?
자, 중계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스왓이랑 펀치 둘이 남았고, 펀치, 아, 춤까지 추면서 여유롭게 있죠?
저쪽에 이제
안 돌아다니고 숨어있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아, 지금 가까워진다.
가까웠어요.
아, 다시 들어가네요.
아니에요.
아, 아깝습니다.
안 가까웠어요.
오, 가까워져요, 가까워져요.
가고 있어요.
오, 가까워져요.
글로 가요. 글로 가요.
아, 아깝습니다.
아, 아까웠어요.
라이브
가까워져요, 가까워져요. 아, 가까워져요.
이걸,
오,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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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이쪽이 아닌데.
오, 도망가, 오, 도망간다. 오, 총 먹었어, 총 먹었어, 총 먹었어.
설마, 이걸 이겨? 이걸 이겨?
야, 이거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찍자. 총 먹었거든, 지금?
이걸 도망가? 이걸 도망가?
나 지금 총은 먹었는데, 아, 다시?
다시.
아, 다시 그거, 오케이.
다시 그곳으로 숨었어요.
다,
아, 스왓은 지금 어디 있는지도 몰라요.
아이스타 먹을게.
아, 퍼플 들어왔네.
아, 아까웠어요.
어? 너무 큰데?
아, 이거 그냥 시민이 존버 타서 이겼고.
아, 이거.
먹자.
아, 진짜 아깝다. 방금 뭐도 이길 수 있었는데.
오케이.
미안해, 싫으면. 덥다.
빨리 라이브 켜.
아이스팩 없어, 엄마.
나도 구경할 거야.
아니, 모르고 했는데 불구하고.
화면 전체적인
다크 라이브 켰다.
켰다.
뭐.
켰다, 가자.
아니,
네 방 안에?
한 명만 켜, 한 명만.
에이, 청춘 같은 카운터가
두 명 키지 말고. 렉 걸려.
알았어.
제발 버티기요.
아, 바로 다음 판 갑시다.
빠라.
너무 빨리 아니, 나 너무 빨리 죽여버린다. 애들이 트롤이 돼가지고. 아, 뭐 다 머더한테 죽였긴 했는데. 아, 또 시민이네.
아니, 왜 계속 시민만 걸리지?
또 시민이네. 잠깐만, 여기서 재밌는 걸 할 수 있단 말이야. 여기 그거 아닌가?
내 네 방함 개이씨.
아니요, 슈퍼요.
흑곰 머더, 흑곰 머더.
뭐야, 못 들어?
무튼 그런 거.
아, 진짜, 너 마피아면 진짜,
흑곰 머더인 무튼 그런 거. 아,
야, 너 나랑 상담원 하자, 상담원.
여기 다 murder 잘하는 사람들이요?
상담원 하자.
흑곰 머더인 무튼.
여기 앉을 수 있거든?
오.
뭐야, 똥이.
뭐야, 똥.
나 죽이면은.
누군데, 누군데?
아니야,
아니, 뭐라고, 누구.
무슨 일이세요? 무슨 일이세요? 무슨 일이세요? 아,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아! 야, 멸치 마피아, 멸치 마피아, 멸치 마피아.
님들아, 누가 프리덤 다이브를 보고 있는, 프리덤 다이브를 틀고 있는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응, 여기 못 올라오죠?
네가 찾아야지.
멸치 마피아하고, 여기 못 올라오죠? 못 올라오죠? 못 올라오죠? 아무것도 못하죠? 응, 못 올라오죠?
다크님,
멸치.
멸치 어딨어?
응, 멸치 죽이고 싶어도
프리덤 다이브 소리 나는데요, 지금?
아니, 누가 낙방님.
아무것도 못하죠. 오, 뭐야, 올라와서 못 올라왔죠?
나와.
아무것도 못하죠? 못 올라오죠?
나는 다크님한테 그 소리 들었나?
못 올라오죠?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오, 응, 못 올라오죠? 오, 도망가, 도망가. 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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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진짜 왜 나만 노리냐고요?
온다, 온다, 온다. 머더 온다, 머더 온다.
왜 나만 노리냐고? 반전하러 갑시다. 야, 많이 살아남았네, 아직. 자, 머더 한번 지켜보죠.
어어어어어.
오, 오, 한 번에 더블 킬.
어! 우리 망했어.
아,
우리 이제 죽을 거야. 어, 총 먹었어. 과연? 어!
오, 과연, 과연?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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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였어.
알랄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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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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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과연, 펀치.
아니,
아, 야, 세 명, 아, 두 명 남았다, 두 명.
스피더 라이트구나.
갈트도 존버 타고 있고, 진영도 존버 타고 있고. 야, 이거 진영은 뭐냐? 저거 복장이 은시주 같아 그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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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걸렸다. 진영아, 지금 뒤로 봐봐.
아, 미친놈. 저게.
뒤로 봐봐. <laughs> 안녕. <laughs> 아, 이제 야, 마지막 갈트. 야, 이거 어디냐, 여기는?
아! 오!
아저씨, 다음 리뷰는
내 방에서 잔다고?
오!
언제죠?
오, 야, 야, 못 봤어, 이걸?
오!
우와, 이걸 바로 앞에 있었는데. 아,
다음 리방 언제네요?
몰라요.
아니,
또 투표해야지.
디캐스 따라가야지. 따라가야지. 따라가야지.
잠깐만, 저장 공간 확보해야 된대. 잠깐만.
아니, 디캐스님 그 50로벅스 언제 주셔요?
아, 맞다. 아니, 그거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가지고 내가 나중에 케스디 그룹에다가 펀드 해가지고 하고 해야 되긴 하는데.
이자까지 해서 100로벅스.
그럼 아예 안 주.
나 지금까지 머더나 경찰 된 적 한 번도 없어. 어떡하지? 안 되겠다. 디캐스 따라다녀야겠다.
뭐야, 시작했네?
네.
3, 4, 5, 6, 7, 8, 9, 10, 11, 12.
네.
총 12명. 오, 뭐야. 야, 이 맵 좁은데?
따라다녀야지. 어디 있어?
뚜두두두두. 죽이면 디캐스.
<laughs> 저거 뭔데?
나도
아, 폭발 뭐 하는 건데, 진짜.
나도 갈래. 아, 좀 그만 밀어봐. 아니, 트롤짓 안 해? 오케이.
제 가장 좋은 방법이 아이고, 누구 죽었노?
오! 오!
어?
딱대, 딱, 뭐야, 어!
와, 와라! 예!
나 진짜 나한테 왜 그러냐고! 아, 진짜. 아, 님들.
리방해달래. 리방해줘. 리방 안 하면은 나 노래 들을 거야, 진짜.
아. 아니.
디캐스 죽었으니까 리방하죠.
아니면 이자까지 100, 150?
아, 내가 나중에 그룹 파가지고 부계정으로 그 펀드 사가지고 드릴게요. 아니면 내가 그걸 계기로 해가지고 로벅스 이벤트를 내가 뭐 하나 만들어가지고 후원할 수 있게, 로벅스 후원할 수 있게 바꿔가지고 후원하면은 그 스폰서 주는 거라면 되겠다.
아, 또 시민이야.
아, 시민이다. 아, 나 또 경찰 좀 해보자.
아, 그렇네. 타임.
멸치 따라다녀야겠다.
게이다.
야, 경찰이 또
게이, 게이, 게이.
배그리그 시민 맞아, 내가 봤어.
경찰이. 왜?
퍼플 게이.
야, 흑곰아, 이리 와라. 흑곰아, 와봐.
우와!
뭐야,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스멜. 야, 잠깐만, 잠깐만.
뒤에 둘러봤어.
아!
그냥 둘러봤어.
아, 방금 썸네일, 오케이. 방금 썸네일.
<clears throat> 여기.
방금
한 번만.
여기.
썸네일각.
아!
방금 썸네일각.
아, 씨.
야, 진영은 뭔데 쟤 계속 잠수타냐? 오? 공짜 킬.
갈트, 갈트. 오. 되는 일만 다 돼. 아.
지금, 아, 아니구나. 아, 근데 왜 코리안 지금 계속 murder냐고. 멸치.
북한군이어서 그런 거야.
아, 그런가? 북한권이어서.
어, 간첩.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간첩이라서.